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17일 아침 이제 세 번째 뉴스가 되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요. 서울중앙지검 대한민국 검찰 핵심이죠. 예. 여기에 문재인 대통령의 최측근이 지검장으로 갔습니다. 이성윤 검사장이 지금 현재 지검장인데, 이성윤 검사장 여러분도 이제 뭐 다 아시죠? 문재인 대통령하고 경희대 법대 동문이고 경희대 법대 출신 중에 최초의 검사장급 인사입니다. 자, 이 이성윤 검찰국장에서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이제 승진 발령을 받고 온 건데요. 이 이성윤 검사장이 검찰개혁 칼질하는 안을 만들어 갖고 내려왔어요. 그런데 이 안을 두고 검찰에서는 어제 법무부에 얘기했습니다. 이거 받아들일 수 없다. 전면 거부 선언을 했어요. 그래서 윤석열 총장 재가를 받아가지고 법무부에 어제 제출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러는 상황에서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지난 13일 날 부임을 한 이후에 어제 처음으로 확대 간부회의가 열렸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참여한 이 확대 간부회의에 참석했던 간부들로부터 완전히 작심성토하는 얘기를 들었다는 것이 지금 언론에 나와 있어요. 중앙일보가 단독 보도한 내용입니다. 이성윤 면전에서 권력 불법을 외면하지 말라. 이렇게 실무 간부들이 작심하고 성토하고 나섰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발언에 대해서 이성윤 지검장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 권력 개편안의 핵심, 서울중앙지검 대대적으로 손을 보고 있죠. 반부패수사부 4개인데 그걸 2개로 줄이고, 공공수사부 3개인데 하나를 없애버리고, 이런 지금 직제 개편을 단행하는 걸로 이미 다 공표가 돼 있는 것이죠. 그리고 청와대를 향한 권력 실세에 대한 수사, 고위 검사장급 인사들 싹 다 빠져나갔어요. 그래서 서울중앙지검의 경우에는 지금 1, 2, 3 차장검사와 부장검사, 이제 구정 전에 있게 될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 이분들에 대한 인사도 아주 살벌하게 혁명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예측된 지금 상황입니다. 이런 직제 개편안으로 서울중앙지검장이 코너로 몰리고, 또 인사 과정에서 1차에 이어지게 될 2차 인사에서도 대규모 학살, 서울중앙지검 1, 2, 3차장이 모조리 다 바뀔 것이다. 이런 예측이 나오는 상황에서 열린 그런 확대 간부회의다. 그래서 이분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이런 조직 개편과 그리고 인사 보복에서 얼마나 이분들이 그 주역인 이성윤 검사장 앞에서 할 얘기가 많았겠어요. 그러나 공조직이 아무리 검사하더라도 국가 조직, 공무원 조직이 아니겠어요? 조심스럽겠죠. 이런 조심스러운 분위기에서 이러한 성토 발언이 나왔으니까 알만하죠. 어제 참석자들 사이에서는 전반적으로 매우 무거운 분위기였다. 왜냐하면 곧 이제 내주쯤 되면 다 뿔뿔이 흩어질 수도 있고 다른 데로 전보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대학살이 예고된 상황에서 열렸으니 무거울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은 이 한 검찰 간부가 입을 열었는데 거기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발표한 취임사의 일부 구절을 인용했다고 그래요. 뭐라고 돼 있느냐면 윤석열 총장이 취임사에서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규정한 헌법 1조를 언급하면서 검찰권은 오로지 헌법과 법에 따라 국민을 위해서만 쓰여야 하고 사익이나 특정 세력을 위해 쓰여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엄하게 헌법 가치, 헌법을 지키는 그야말로 법치주의 근본에 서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검찰권 행사 과정에서 국민의 권리를 침해하는 일이 없도록 경계해야 한다. 이런 얘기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말하자면 이성윤 총장, 검찰 지검장이 왔다 하더라도 이 헌법 정신 이걸 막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왜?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왔으니까. 이게 권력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게 뭡니까? 주권 재민주의를 원하는 거예요. 민주주의가 왜 무서운가요? 주권 재민의 원칙, 제1의 원칙이 살아있기 때문에 민주주의가 그만큼 무서운 것이다. 그러니까 선거가 무서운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권력을 국민으로부터 나오는데 그 권력 행사의 한 방법이 국민한테는 수사권이 없잖아요. 투표권이 있는 거예요. 투표권을 통해서 수사권보다 더 무서운 권력을 우리 국민이 행사할 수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도 저도 이번 4월 15일 총선에서 우리 유권자 되시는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엄중하게 투표권을 행사하고 이번 선거는 단순한 국회의원의 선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명운을 가르는 선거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같이 국민들이 충분히 다 검증되었다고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아주 국가적 차원의 인물을 뽑아내야 되겠다. 청와대에서 근무 많이 했다고. 현 정권 지금 80여 명이 청와대 출신이라는 거 아니에요? 공무원들이 오늘 신문 보니까요. 뭐 한 수백 명이 지금 공무원 출신이 150명, 총선에 국정 팽개치고 출마한 사람들이 150명이나 된대요. 이러니 이게 얼마나 문제가 많냐. 공무원을 출마하는 그냥 스펙 쌓는 것으로만 생각해가지고 이번에 출마하는 사람들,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들이 반드시 심판해줘야 됩니다. 예, 저는 30여 년간을 그야말로 오로지 대한민국 국가와 국민을 생각하면서 그야말로 대한민국 국가의 안보, 외교 이것을 위해서 진력해온 사람이고 그래서 평가를 받은 사람이에요. 이렇게 제가 검증은 저는 끝났다. 그러나 지금 현재 문재인 정권에서 그냥 청와대라든가 다른 공공기관 스펙 하나 가지고 전부 사표 내고 나와서 출마 러쉬를 이루는 이런 사람들과는 질이 결이 다르다. 그래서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사람들과 저런 사람들을 잘 구별해 내셔야 될 정도로 국가의 명운이 걸려있는 선거지 단순한 국회의원 선거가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다시 원위치로 돌아간다면 이 검찰 간부가 얘기한 헌법, 법치주의, 그렇죠. 헌법상의 가치를 지켜낼 수 있는 사람을 국회의원으로 뽑아야 되겠다. 동네에서 그냥 적당히 뛰어다니면서 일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국회의원 자격이 없는 겁니다. 근본적으로. 예. 자, 그러면서 또 뭐라고 얘기했느냐. 모든, 이어서 이성윤 지검장님의 취임사도 같은 내용으로 이해했다. 아주 머리가 좋아요, 이 양반. 그리고 그는, 그러면서 이 간부가 계속해서 뭐라고 했냐면, 정치, 경제를 비롯해 사회 곳곳에 숨어있는 불공정에 대한 국가적 대응 능력도 중요하다. 정치, 사회, 경제적 강자의 불법과 반칙을 외면하거나 눈 감는 건 헌법과 우리 국민이 우리에게 맡겨준 검사의 직무상 의무를 위반하는 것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불공정에 대한 국가적 대응 능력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예. 그리고 강자의 불법과 변칙, 그러니까 살아있는 권력을 눈 감아주는 것은 우리 헌법상 직무를 위반하는 거예요. 지금 헌법상 직무 위반을 종용하고 압박을 가하는 게 정부 여당입니다. 그래서 직제 개편도 하고 공수처도 만들고 자기들 입맛에 맞는 수사기관을 가꾸려고 해요. 왜? 윤석열 검찰은 자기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라 자기네 정치 이익에 반하는 세력으로 몰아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경계하라, 이렇게 일종의 경고성 발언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또 이 간부는 윤석열 총장이 취임사 중에 검찰의 정치적 중립을 강조한 부분도 직접 인용한 이런 얘기였고요. 또 윤 총장이 평소에 검사들에게 강조하는 자기헌신적인 용기와 덕목을 또 한번 언급하면서 이를 숙지해달라, 이렇게까지 간곡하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예. 자, 이 정도로 부하 검사, 후배 검사가 한 말, 그야말로 이성윤 검사장이 얼마나 무겁게 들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이성윤 검사장이 서울중앙지검의 직제 개편에 대한 법무부의 의견 상신 요구와 관련해서 서울중앙지검에서 일제히 반대했는데 그 안을 대검에 그대로 전달한 걸 보면 이성윤 검사장도 나름대로 법무부에서 정권 실세 검사 중의 한 사람으로서 직제 개편안을 만들고 윤석열 총장 조국 수사할 때 일선에서 빠져라 라고 얘기할 때와는 조금 다른 양상을 보이는 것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이 지검장이 개편안 통과를 막아줄 것으로 믿는다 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개편안이 되면 조국 수사 완전히 물 건너가는 것이고요. 울산 선거 개입 수사도 물 건너갈 가능성이 매우 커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수사팀 해체 가능성에 대해서 서울중앙지검 검사들이 매우 불안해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그 간곡한 당부와 작심 성토 발언에 관해서 이성윤 지검장은 대체적으로 유념하겠다, 이런 취지의 답변을 했다고 그럽니다. 자, 그나마 다행이죠. 유념하겠다. 자, 그런데 유념을 어느 방향에서 유념하겠다는 건지 참 애매모호합니다. 어떻든지 간에 이번에 중앙지검 이 확대 첫 간부에서 나온 일종의 항명성 저항 그리고 성토성 발언에 관해서 추미애와 그리고 청와대가 제대로 말을 알아들어야 되겠다. 이번 직제 개편에 대한 검찰의 확고한 반대 의견 다 받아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인사와 조직 개편 과정에서 보여준 독재적인 발상과 독단, 이것이 앞으로 어떤 또 이 검찰 내 반란을 야기할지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이러한 강력한 그야말로 아주 기습적인 직제 개편과 관련해서 이 검찰 내부가 지금 뒤숭숭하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검찰망에 김웅 교수가 쓴 그 항명성 그러한 글에 대해서 역대 최대 숫자인 620여 개의 댓글이 달려있다고 합니다. 전체 검사를 2150명 정도로 본다면 3분의 1 정도가 공개적으로 동의하고 있다. 이런 심각한 상황이다. 이런 것을 무겁게 알아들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상으로 전옥현의 안보정론 마치고요. 또 앞으로도 여러분들께서 많은 성원, 특히 제 방송 주변 분들에게 구독을 꼭 좀 당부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